나 지금 살아있는 거야?
전생에 나를 철창 없는 감옥에 가두고 괴롭히던 그 미친 집착남을 만나기 정확히 0.1초 전. 이게 운명의 장난일까요? 아니면 하늘이 주신 탈출 기회일까요? 여자는 결심합니다. 이번 생은 공기처럼 조용하게 아주 평범하게 살겠노라고 말이죠. 하지만 평화로운 일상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기억 안 나? 너가 먼저 나 유혹했잖아.
바로 우리 집 재산을 홀라당 가로채려 접근한 파렴치한 약혼자. 전생에 이 인간 하나 치우려다 그 집착남에게 발목이 잡혔던 뼈아픈 기억이 스쳐 지나가는데, 하지만 인생 2회차인 그녀는 더 이상 예전처럼 멍청하게 당하고만 있지 않습니다. 바람피우는 현장 검거 및 증거 확보는 기본 옵션. 그가 직접 파놓은 덫을 역이용해 놈의 더러운 이중성을 사람들 앞에서 낱낱이 공개하며 화끈하게 파혼 도장을 찍어버립니다. 집안을 망칠 뻔한 고구마 같은 과거의 정략 결혼을 사이다처럼 뻥 뚫어버리는 그녀의 완벽한 설계. 이제 도망갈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생엔 절대 안 엮이겠다고 다짐하며 멀리 멀리 도망갈 계획을 세워보지만 어째서인지 공기가 서늘합니다. 이 남자, 나를 보는 눈빛이 예전보다 더 뜨거운 것 같은데요?